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군대교회에서 계속 목회하다가 여기로 왔잖아요. 저는 이제 이렇게 말하면 사실 우리 여집사님들 권사님들이 아실까 모르겠지만 저는 연대교회하고 여단교회하고 조그만 사단교회까지 하고 나왔어요. 근데 여기 이제 오늘 강대상에 올라오니 깜짝 놀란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런 강대상은 군사령부 이상 교회에서나 이제 볼 수 있는 거라. <laughs> 저는 대위로 전역했는데 거의 대령급이 돼야지 여기로 올라갈 수 있는 걸 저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도 좀 긴장감이 있어요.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우리 모두에게 동일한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시 한 편이 떠올랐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내게로 와 꽃이 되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나의 이 빛깔과 향기에 알맞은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 우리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다. 나는 너에게, 너는 나에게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눈짓이 되고 싶다. 아시는 분 많이 아시겠지만 김춘수 시인의 꽃이라는 시입니다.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어떤 이름을 입 밖으로 부른다는 것은 그 이름에 해당되는 존재가 오늘을 살고 있는 나와 지금 함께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어떤 이름을 부르면서 입가에 미소가 짓는다, 자연스럽게. 또는 더 나아가서 어떤 이름을 부를 때에 마음에 간절한 기다림이 있다. 이거 뭐 길게 뭘 말을 안 해도 무슨 상황인지 무슨 의미인지를 잘 아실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도요, 굉장히 동의가 되실 것 같아요. 이처럼 이름이라는 거는 모든 걸 다 떠나서 오늘과 내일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정말 중요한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 여기도 이제 이름이 나오죠. 오늘 본문에서도 우리 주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대체 어떤 사람들일까요? 이렇게 우리가 읽은 말씀에 기반해서 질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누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까요? 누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까요?
원칙상으로 말하자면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으면은 그 누구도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도 없습니다. 똑같은 세상을 살아도 그래요. 사실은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교회 다니는 거 당연한 것, 그쵸? 당연해 보이죠? 예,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셨으면은 저희는 교회가 뭔지도 모르고 하나님 이름도 뭔지 모르는 거예요. 제가 교회 청년부 때, 벌써 15년 전인데요. 교회 청년부 때 부장 집사님이 계셨어요. 지금은 그 교회 장로님이신데 그 부장 집사님이 너무나 신실하신 분이에요. 너무나 엄청나게 신실한 분이에요, 진짜. 근데 그분이 어느 날 이제 청년부 수련회 때 본인의 이야기에 대해서 간증할 기회가 있었어요. 그 간증을 들으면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그분이 37살 때까지는 교회가 뭔지도 전혀 몰랐고 하나님이 뭔지도 전혀 몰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입니까? 사실 그분이 친척한테서 이제 야, 교회 다니자라고 그렇게 계속 제의를 받았대요. 제의를 받았는데 그분 말에 따르면은 그때까지만 해도 이제 일요일은 이제 주일도 아니죠. 일요일은 야구 보러 다니는 날, 가족들과 그런 날이었대요. 근데 그러다가 마음에 감동이 와가지고 하나님께서 그 허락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친척을 통해서, 친지를 통해서 허락해 주신 거예요. 그제서야 38살이 되었을 때 예수님 영접했답니다. 저는 그 이후에 그 집사님을 만나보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전 전혀 몰랐던 거죠. 아, 이분 굉장히 어떤 신앙의 거의 2대, 3대, 4대 이런 분일 거야. 굉장히 탄탄하신 분일 거야. 아, 전혀 아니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요. 똑같은 세상을 살아도 다릅니다. 세상에서 어떤 특정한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는가, 이거는 하나님 보시기에 전혀 상관없어요. 찬송가사에도 나와 있지만 초막에 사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궁궐에 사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믿음이라는 그 마음을 허락하셔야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 은혜로움에 해당되는 사람인 줄을 믿습니다. 자, 그런데 한편으로 오늘 말씀 더 나아가 신구약 성경은 마치 이제 이런 관점을 우리에게 주는 것 같아요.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 자기 이름을, 자기 명예를 떨치며 자랑하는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전혀 아무것도 아니다.
창세기 4장 더 나아가 창세기 1장부터 11장까지 말입니다. 구약성경 시대 당시 하나님 백성으로 부름받았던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세상의 기원, 그러니까 세계 기원, 그리고 흔히 말하는 선사시대를 하나님의 은혜로우심 안에서 어떻게 이해를 하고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4장에서 특이한 게 나와요. 그게 뭐냐면은 인류 초기 문명을 주도한 것이 과연 누구냐라는 그런 문제를 건드리고 있는 거예요. 창세기 4장이. 성경을 보면서 나름 답을 얻을 수 있는 거죠. 그게 누구냐? 가인과 그 후손들이 바로 거기에 해당돼요. 마을을 형성을 했죠. 사실 그 마을을 도시라고 했죠. 농사를 지었죠. 농사에 필요한 가축들을 관리를 했죠. 사실 어원상으로는 농사하고 문명하고 비슷합니다. 농사 짓는 거하고 문명하고 비슷한 어원을 가지고 있어요. 농기구를 생산을 했죠. 그리고 악기를 만들었죠. 무기를 만들었죠. 특별히 무기를 가지고서 뭐를 했냐? 뭘 했을까요? 주변 사람들을 억압했죠. 그 위에 올라설 수가 있게 되죠. 그 가운데 우열이 형성이 되죠. 실제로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선사시대에 있어서 신석기에서 청동기로 넘어가는 과정은 부족과 부족 사이의 우열관계가 이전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뚜렷하고 폭력적인 모습을 갖추게 되었다라고 평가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마지막 말씀을 보면 짐작하시겠지만 하나님께서 과연 누구의 손을 들어주고 계시는가? 분명 세상에서는 문명을 갖추고 문화를 갖추고 무력을 갖춘 자의 손을 들어주고 있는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과연 누구의 손을 들어주고 있는가? 이 문제의 답은 너무나 자명합니다. 창세기 4장만 도 생각해봐도 그렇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다른 자식의 후손들에 비해서 가인의 후손들은 인류 초기 문화 문명에 엄청난 발전을 끼쳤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유능했죠. 강력했죠. 강점으로 일하는 것을 좋아하는 그런 입장에서는 가장 유능하고 강점을 갖춘 게 가인과 그 후손들이겠죠. 어쩌면 그에 비하면 다른 후손들은 뭔가 능력이든 인성이든 부족하다, 모자라다, 그래서 메인스트림에서 어떤 밀려날 수밖에 없다, 그렇게 평가되겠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창세기 말씀은 이런 걸 별로 상관하지 않는 것 같아요.
설령 세상을 살아가면서 너는 주변인이야. 네 이름 몰라도 돼. 너 되게 모자란 것 같아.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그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 그는 최고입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 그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이라면은 바로 그 사람이 최고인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여기서 세상의 기준이 뒤집어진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로부터 대략 2000년 후 하나님 백성들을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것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겁니다. 두 사람이 기도하려고 성전에 올라갔어요. 하나는 바리새파 사람이었고 한 사람은 세리였습니다. 바리새파 사람은 당당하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나는 다른 사람들처럼 사기꾼도 아니고 정직하지 못하거나 간음하는 사람도 아니며 또 저기 저 한 구석에 있는 세리와도 같지 않습니다. 저는 그걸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나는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모든 수입에 11조를 바치고 있습니다. 한편 세리는 저 한 구석에서 감히 하늘을 우러러보지도 못하고 가슴을 치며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예수께서는 그 비유를 통해 말씀하시죠. 이 세리가 저 바리새파 사람보다 의롭다고 인정을 받고 집으로 돌아갔다. 이 비유에서의 바리새인을 향한 예수님의 표현이 있습니다. 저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다. 여러분, 그렇다면은 하나님의 사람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려진 예수님의 산상설교의 맨 첫 부분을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 3절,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심령이 가난하다. 저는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이 각자 어떤 상황에 있는 분들인지를 아직은 제가 부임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직은 잘 모릅니다. 열심히 외울 거예요. 잘 익히고 외우고, 특히 이교국 분들, 잘 외울 수 있도록 힘을 주십시오. <laughs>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는 여유로움에 처한 분들도 있을 것이고 여러 넘어서기가 정말 어려운 고민에 쌓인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러나 공통적으로 이런 건 다 알고 경험을 하는 것 같아요. 내가 어쩔 수 없는 상황에 처하게 되잖아요. 그만큼 의지를 하게 되죠. 의지하는 만큼 나를 내려놓는다고 합니다. 신앙생활에서 이거는 어떤 걸로 나타날까요? 사실 여러분, 저도 사실 몇 수십 번이나 경험하는 거지만 나를 내려놓는다는 게 상대적으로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정말 내려놓는 그때까지 이르기 위해서는 정말 몇 번이고 몇 수십 번이고 좌절하게 된 경험을 거치게 되는 것 같아요. 여기에 대해서는 이렇게 더 이상 설명하지 않고도 여러분들이 잘 경험하셨고 이해를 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근데 그것이, 이건 잘 들어보셔야 돼요. 신앙생활에서 하나님과의 관계 설정이 잘 돼야 돼요. 이건 저도 사실 고민하는 부분입니다. 하나님과 관계 설정이 잘 되면은 그만큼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께 의지하게 돼요. 정말 이제 어려울 때 정말 자연스럽게 생각나는 게 친구인데 하나님 정말 그런 분이신가? 어려울 때 나는 정말 자연스럽게 정말 기도를 하게 되는가? 아니면 딴 생각을 하게 되는가? 근데 그게 안 되면은 저도 거기에 대해서는 자유롭지가 못합니다만은 그게 자기 의가 되기 쉽다고 하죠. 자기 의가 되면은 그만큼 자기 허물을 보는 게, 자신의 어떤 부족한 부분, 꼭 필요한, 부족한 만큼 꼭 필요한 부분을 보는 게 그만큼 어렵다고 합니다. 아까 사례로서 함께 생각했던 누가복음 18장 예수님 비유에서 어떤 바리새인 얘기처럼 시편 51편에서 하나님께 드릴 제물은 상한 심령이다라고 너무나 겸허하게 신앙 고백을 했던 다윗도 그랬어요. 다윗도 그렇게 돌아서기까지 시간이 좀 걸렸죠. 그 시간의 과정에서는 그것보다 자기 의로움이 강했죠. 나단 선지자가 이제 가난한 자의 양을 빼앗은 한 부자 이야기를 들려주었을 때 그 사람에 대한 분노심을 다윗 왕은 표했었죠. 그러나 나단 선지자가 당신 바로 그 사람입니다 라고 그랬을 때 다윗은 그제서야 자신의 허물을 깨닫기 시작하죠. 그 허물이 어떤 결과를 불러일으키고 있었는가를 깨닫게 되죠. 그래서 한때 자기 의로 가려졌던 자신의 어떤 강점, 다른 어떤 것들, 그것으로 가려졌던 그 심령이 너무나 다행히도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보게 됐죠. 하나님의 위대하심 가운데서 자신의 무력함을, 자신의 무익함을 하나님 아니고서는 자신이 어떻게 할 수 없음을 인정하게 된 거죠. 그러면서 자기 의를 내려놓고 다시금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게 된 거죠.
자, 이런 일련의 이야기들이 오늘 이렇게 다시금 찬양하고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적용이 되겠습니까? 자, 성경에 기반한 사실 하나를 좀 짚어볼 수 있는 거는 하나님께서 나라는 사람을, 뭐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나라는 사람을 구원하셨다라는 거는 말입니다. 내 스스로가 하나님과의 어떤 단절될 수밖에 없는 죄 문제를 해결할 능력도 없고 오히려 죄를 생산할 능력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구원하셨다는 거죠. 예수 믿어 구원받은 사람들을 위한, 저와 여러분 같은 사람들을 위한 또 다른 보혜사이신 성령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저희들을 가르쳐 주세요. 이미 저와 여러분 마음 가운데 내주하시는 가운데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을 오늘도 내일도 가르쳐 주고 계세요. 지금도 도와주시고 주관해 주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라는 사람에게 있어서, 이건 저도 부족한 부분입니다만은, 죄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는 거는 우리 육체가 죽어서 땅속에 묻히고 나서입니다. 엄밀히 따지면. 이건 좀 바꿔서 얘기하면은, 좀 다르게 얘기하면은, 예수님 믿는 사람 역시 사람으로서 각자의 과거로부터 현재까지의 상황에 따라 명백한 허물을 최소한 하나씩은 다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건 저도 예, 있어요. 정말입니다. 있어요. 예. 결국 자유로울 수가 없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가 있는가? 저와 여러분 한 명 한 명이 각자의 처소에서, 각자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가 있는가? 있다면은 뭐 때문입니까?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다면 그건 뭐 때문입니까, 여러분? 그거는 내 조건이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도 부족하고 열악함에도 불구하고 나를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리로 불러주신 하나님의 은혜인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각자 허물을 가지고 계시는 어떤 죄인, 허물을 가지고 있는 죄인들을 부르실 때 어떤 마음으로 부르셨는가? 이걸 우리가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예, 그렇습니다.
그 세상에는 저도 여러분도 포함돼요. 이게 은혜입니다. 바로 내가 허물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반열에 들어섰다. 이것이 기초가 되기 때문에, 신앙생활의 기초가 되기 때문에 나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제도 계속해서 그러했고요. 오늘 이 순간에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나의 능력이 아니라 지금도 저희들을 가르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우심으로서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것이고요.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을 가지게 되는 거죠. 비록 내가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는 것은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영원하신 그 사랑하심 안에 있다면은 그 사랑 안에서 나의 마음과 행동은, 나의 삶은 어떻게 해서 하나님을 점차적으로 닮아갈 것인가? 오늘 이렇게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각자의 삶의 현장에서, 각자의 삶의 처소에서 말이죠. 어떻게 하나님을 닮아갈 것인가? 이건 사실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구체적으로 크고 작은 서로 다른 양상으로 나타날 겁니다. 여러분의 각자의 삶의 환경에서 어떻게 해서 내가 하나님을 점차적으로 닮아갈 것인가는 구체적으로는 좀 서로 간에 조금씩 좀 다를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공통적인 게 있습니다. 하나님을 점차적으로 닮아간다면요, 그만큼 오늘 말씀처럼 비록 하나님 보시기에도 부족하고 세상에 보기에도 좀 부족하다 할지라도 점차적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나의 마음이 하나님 보시기에 조금씩 조금씩 순전해지지 않을까요? 그만큼 분주하고 바쁜 일상 가운데서도 하나님과 그의 나라를 나의 정체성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건 사실 그렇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것이 여러분에게 있어서, 특별히 여러분에게 있어서 쉽지 않은 문제인 거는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 어떤 보이는 신앙생활 어떻게 기도하고 말씀 보고 그걸 아무리 열심히 한다 하더라도 하루 24시간 곱하기 7을 했을 때 그 시간의 총량을 계산했을 때 얼마 안 돼요. 그게 보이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시간이. 각자 일상을 살아가는 데 너무나 바쁘시잖아요. 그렇죠? 거기서는 제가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건 사실 맞거든요. 그러나 중요한 거는 나의 마음이 어떠한가, 나의 중심이 어떠한가죠. 내가 어디서 어떻게 뭘 하고 살아가건 간에 나의 마음의 중심이 어떠한가라는 그런 문제인 거죠. 나의 마음의 중심이 어떤가에 따라서 비록 똑같은 세상을 똑같이 살아간다 하더라도 그 모습 다르게 나타날 수가 있어요. 특별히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저와 여러분들은 그렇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나의 마음은 얼만큼의 순전함으로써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가? 그만큼 얼마나 어떻게 해서 하나님을 닮아가고 있는가? 이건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숙제가 아닐까요? 이번 주를 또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시다. 그리고 제가 좀 길게 말씀드린 각자의 삶의 터전에서, 각자의 삶의 여러 정황 가운데서 비록 여러 가지 제한 사항들이 많이 있을지라도, 여러 가지 고민되는 사항들이 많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닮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귀한 삶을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그리고 그 다짐한 대로 살아가기를 간구하며 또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